어, 여러분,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환하게 한번 웃으면서 인사할까요? 옆에 계셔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한번 우리 인사할까요? 그 앞에서 이렇게 앉아 있는데 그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 이렇게 좋은 성도분들, 또 우리 장로님들, 또 우리 직분자분들, 또 우리 찬양대도 그렇고요. 이렇게 참 귀한 분들과 함께 교회를 섬길 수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복된 일인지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이런 감사 또 감격을 여러분 예배의 자리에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늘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끔 그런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살면서 옆에서 참 좋은 목소리만 늘 들을 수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길을 가다가 갑자기 누군가가 뒤에서 갑자기 부를 때가 있거든요. 근데 저의 이름을 부르는데 아주 아름답고 고운 목소리로 저의 이름을 정말 사랑이 가득한 목소리로 누군가가 불러주실 때가 있어요. 그럴 때면 뒤로 돌아보면서 저도 환하게 웃으면서 대답하게 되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누군가가 우리를 부를 때 얼마나 밝은 목소리로 또 사랑과 또 애정이 가득한 목소리로 부르는가가 실은 참 중요합니다. 근데 또 이와 함께 어쩌면 더 중요한 게 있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를 부르는 그 음성이 사랑과 또 기쁨, 또 우리를 향한 마음이 가득한 목소리이지만 또 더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목소리의 주인공이 누구인가도 참 중요하지 않겠어요? 길을 가는데 누군가가 갑자기 저 뒤에서 황 목사님 이렇게 불러서 쳐다봤더니 너무 환한 목소리로 불러서 쳐다봤더니 사탄이 빙그레 웃으면서 저를 보고 있으면 여러분, 그게 얼마나 두려운 일이겠어요? 그런데 누군가가 뒤에서 저를 부르는데 목소리가 약간 험상궂은 것 같기도 하고 좀 무서운 목소리도 인 것 같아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뒤를 돌아봤는데 만약에 그 목소리의 주인공이 하나님이시면 여러분, 그건 두렵고 떨리는 일이 아닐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야, 너 이리 와 이렇게 부르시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문장 자체는 무서운 말이잖아요. 야, 너 이리 와. 그런데 우리는 이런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부르시면 그것은 우리를 죽이기 위함이 아니라 결국 우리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또 그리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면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그 목소리의 톤, 목소리에서 들려지는 분위기 이런 것도 너무 중요하죠. 그런데 그 목소리의 주인공이 누구인가가 실은 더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실 때요, 여러분, 한편으로 보면 얼핏 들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부르시나, 이게 부르시는 게 뭔가 두려운 내용이 아닌가. 여러분, 그렇지만 우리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기쁨으로 순종하고 반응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런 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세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니까 그 내용이 무엇이든지 간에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반응하죠. 기쁨으로 순종합니다. 그 내용이 무엇이든지 간에 나를 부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님 기꺼이 그 음성에 응답하겠습니다. 기쁨으로 달려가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는 만나게 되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데 그 부르심의 내용이 무엇인가를 오늘 본문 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아브라함이 순종한 내용이 이 팔 절 말씀을 보시면 크게 두 가지로 나옵니다. 그 첫 번째 내용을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떠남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죠. 그런데 떠남이라는 이 말 자체가 여러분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떠남이라는 이 말은 실은 참 마음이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정든 것들이 있거든요. 정든 사람들이 있죠. 근데 그 정든 사람, 정든 장소, 또 정든 그 무엇인가와 헤어지는 것은 매우 힘든 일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일 있지 않으셨어요? 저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가장 첫 번째 이사가 언제였냐면 아홉 살 여름 방학이 끝날 때쯤 이사를 하는 거였거든요. 근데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그 어렸던 그 유년기 시절을 다 보냈던 그 장소를 떠나서 새로운 곳에 이사를 갔는데 그날 밤, 그 첫날 밤에 이렇게 잠을 자는데 어렸을 때 제가 늘 뛰어놀았던 연못이 있거든요. 올챙이가 많았던 연못이 있었는데 그곳을 더 이상 보지 못한다라는 것도 너무 슬프고 몇 명 없었지만 그 친구들 동생들이죠. 함께 썰매를 타고 놀았던 그 아이들과 더 보지 못한다는 것도 너무 마음이 아팠거든요. 그래서 그날 밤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착한 어린이는 아홉 시에 자잖아요. 아홉 시에 이제 잠자리에 누워서 그 베개에 이렇게 고개를 옆으로 돌려서 있는데 눈물이 이렇게 밑으로 주르르 흘러내렸던 기억이 아직도 나요. 근데 생각해보면 멀리 이사한 게 아니거든요. 창원에서 창원으로 제 생각에는 한 십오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됐을까요? 근데 그 정도 이사했는데도 어렸던 마음에 그게 참 아쉬웠던 기억이 나요. 이런 정들었던 장소, 정들었던 사람, 또 정들었던 추억이 깃들여 있는 곳을 떠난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참으로 힘든 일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브라함이 순종했던 그 첫 번째 내용이 떠남이죠.
근데 여러분, 아브라함은 이 떠남이라고 했을 때 여러분, 아브라함은 지금으로부터요 사천 년도 더 이전의 사람입니다. 근데 그것도 제가 말씀드렸던 그냥 그 같은 지역 안에서 이사하는 것도 아니고 저 멀리 이민을 가게 된 거죠. 우리도 멀리 가게 될 때 예를 들면 단기 선교로 해서 해외로 가게 되거나 아니면 유학을 가게 될 때 준비해야 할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물품들도 그러하고요. 또 열심히 기도하면서 앞으로 살아가게 될 그곳에서 어떤 사람들을 만나게 될지, 어떤 일들을 당하게 될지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하나님께 아뢰며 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곳에서 살아가게 될 기후, 교통, 문화, 특별히 언어도 그렇죠. 그 모든 것들이 낯서니까 그 하나하나 준비하는 모든 과정들이 참으로 어렵고 힘들 겁니다. 거기에다가 아브라함이 가게 되는 곳은 특별한 의미가 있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살고 있는 곳이 어디였냐면 갈대아 우르라는 곳이었습니다. 저희가 생각할 때는 아, 갈대아 우르라는 곳이구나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갈대아 우르는 그 당시에 가장 선진국이었죠. 가장 선진 문물을 자랑하는 곳이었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어딘가로 떠나게 된다라는 건 두려운 일이죠. 여러분, 오래전만 해도, 해도요. 제가 기억하기로도 한 사십 년 뭐 이때만 해도 이민을 갈 때 우리나라에서 미국으로 이민 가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하세요? 사십 년 전만 해도 그 학교에서 그 아이들이 부모님이 갔다가 오시면서 그 파카 볼펜을 가지고 오실 때가 있었거든요. 그 하나 그 볼펜이 나오면 반 아이들 전부 다 우르르 몰려가지고 그 볼펜을 구경했던 기억이 나요. 여러분, 그때는 가장 잘 사는 나라가 미국이라고 다 그랬었잖아요. 근데 가끔 보면 미국으로 이민 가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러면 옆에 있는 모든 분들이 부러워하죠. 아유, 저렇게 잘 사는 나라에 파카 볼펜이 가득한 나라에 이민을 간다라는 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에요. 이렇게 다 모여서 부러워하고, 그 서울에 있는 목사, 있었던 목사님들 말씀을 들어보니까 성도분들 중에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되면 온 교회 성도들이 다 김포공항으로, 김포공항으로 가서 축복해주고 담임 목사님이 간절히 기도해주고 그랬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당사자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미국으로 이민 가는 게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일이겠어요. 여러분, 어려운 나라에서 잘 사는 나라로 이민 가는 것도 실은 보통 일이 아닙니다. 정말 용기가 필요한 일이고 엄청난 결단을 해야 되는 일이죠. 여러분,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브라함이 사는 곳이 어디였냐면 갈대아 우르였습니다. 많은 고고학자들이 이야기하기를 그 조사한 결과들을 보면 이 당시에 갈대아 우르는 그 당시에 어느 곳보다도 뛰어난 문물을 자랑하는 곳이었거든요. 수학, 수학도 그렇고 또 특별히 아주 잘 발달된 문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건축학적으로도 아주 발달해서 사천 년 전에 이미 하수도 시설이 만들어져 있었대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갈대아 우르는 그 당시에 가장 우리로 말하면 잘 사는 곳이라 할 수 있었겠죠. 근데 이곳을 떠납니다. 근데 이곳을 떠나서 어디로 가든 아브라함은 자기가 살던 곳에서 훨씬 더 어려운 곳으로 가게 된다라는 뜻이겠죠. 그리고 갈대아 우르는 도시 문명을 이루어 내놓은 곳이니까요. 도시에서 살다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목축하는 곳으로, 목축하는 문명으로 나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여기 말씀드린 아, 떠남이라는 그 자체도 아브라함에게 참으로 어렵고 힘들었겠지만 오늘 이 팔 절 말씀을 보시면 더 어려운 일이 있죠. 그게 뭐냐 하면 아브라함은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 못하고 떠나갑니다. 우리는 그렇죠. 어딘가로 간다라고 했을 때 내비게이션 가장 먼저 켜고, 여러분 그 내비게이션 이끄는 대로 따라가는 게 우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는 어떤 친한 목사님은 교회에서 집으로 돌아갈 때도 항상 내비게이션을 켭니다. 혹시나 중간에 더 빠른 길이 생길까 봐, 그리고 마음의 안정을 얻기 위해서 늘 내비게이션을 켜신대요. 그게 실은 우리죠. 사람은 항상 안정, 그리고 안전한 길, 그리고 빠른 길, 이걸 원하는 것이 우리의 본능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떠나게 하세요. 네, 떠나게 하시는데 말씀처럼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글 성경에 이렇게 번역되어 있지만 다른 영어 성경들을 보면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디를 가는지 상관하지 않았다. 그리고 어떤 성경은 이렇게까지 이야기해요. 아브라함은 어디로 가는지 알 필요도 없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의 반응이 뭘까요? 아, 그래. 아브라함은 어디로 가는지 하나님께서 알려주지 않으셔도 순종해서 따라갔구나. 그래, 이런 믿음을 우리가 배워야지. 우리는 보통 그렇게 안 해요. 여러분, 우리 민족의 그 모토가 있죠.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는 게 우리 민족이잖아요. 안전해 보여도 그냥 안 가요. 그러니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어디로 가는지를 알려주지 않고 부르신다라는 게 모르겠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은혜가 될지 몰라도 대부분의 분들에게는 이게 은혜가 안 돼요. 아니, 어디로 가는지 알려주셔야 준비를 잘 해서 떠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고 그냥 짐을 싸서 무작정 길을 떠나는 아브라함을 보면서 우리는 한편으로는 답답해 보이고 한편으로는 무모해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떠나는 아브라함을 바라보면서 이게 바로 믿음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걸 우리에게 적용했을 때, 그래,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곳이라면 어딘지 몰라도 삶의 방향 그리고 그 목적지가 어딘지 우리는 도무지 짐작이 안 된다 할지라도 내일 일이 어떻게 될지 우리는 짐작도 하지 못해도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곳이라면, 하나님께서 불러내신다면 어디든지 순종해야 되겠구나, 우리는 이렇게 결단하게 되죠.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은 이렇게 그저 순종하여 너의 걸음을 내디드라, 이것만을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기에 하나님의 더 깊은 뜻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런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이 있는데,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삶의 방향, 그 목적지가 어딘가를 알려주시지 않는 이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라고 할 때 그 힌트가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에 나옵니다. 우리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아멘. 그리고 이 구 절 말씀 한번 잘 보시겠어요? 구 절 말씀을 보시면 믿음으로 이렇게 시작하죠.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약속의 땅에 나아가게 됩니다. 근데 그 약속의 땅에서 어떻게 하냐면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은 아들이죠. 그리고 야곱은 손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아들 이삭 그리고 손자 야곱까지 함께 삼 대가 그 땅에서 장막에 거하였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과 연결을 해보면 아브라함은 원래 갈대아 우르에서는 문명이 발달한, 최고로 발달한 도시에서 좋은 집에서 지내다가 이제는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면서 텐트에서 삼 대가 함께 지냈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하나님의 뜻에 대한 힌트예요. 어, 그 미국에서 목회하던 한 친구를 한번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이야기를 저에게 해주었어요. 그 미국으로 많은 민족들이 이민을 오지 않습니까? 우리 아시아로 치면 예를 들면 일본 분들, 우리 한국 사람들, 뭐 베트남 사람들, 뭐 이렇게 여러 민족에서 민족들이 미국으로 이민을 온대요. 근데 여러분, 여러 민족들 가운데에서 미국에 와서 가장 먼저 정착하는 민족이 누굴까요? 일 등은 누굴까요? 당연히 예, 우리입니다. 우리 한민족이 일 등이에요. 근데 이제 그 친구 목사 말로는 최근에는 조금 바뀌었대요. 베트남 분들이 그 일 등을 차지했대요. 근데 여러분, 이 통계 자료가 있거든요. 근데 미국에 이민 와, 이민을 가서 가장 먼저 정착하는 민족 일 등이 예를 들면 한국이든 베트남이든, 여러분 이 통계를 낼 때 기준이 뭔지 아세요?
미국에 가서 이민을 가서 가장 먼저 정착하였다라고 할 때 그 가장 중요한 기준이 뭐냐 하면 미국 가서 집을 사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이 미국 가서 집을 사는 그 기간이 몇 년이 걸리냐면 오 년이 걸린답니다. 엄청난 일이죠. 아니, 여러분 오 년 만에 집을 산다니까요. 그래서 한국 분들이 미국 가시면 그 일을, 잡을 두 개 혹은 세 개를 해요. 하루에 두세 시간밖에 안 주무세요. 그렇게 해서 오 년 동안 돈을 모아서 집을 사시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내용이 뭐냐 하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집을 사면 그 나라로 이민 가서 그 생활에 정착했다라는 말을 누구나 쓴다고요. 이민을 가서 집을 사면, 그러니까 이런 거죠. 직장이 있고 우리로 말하면 갈 교회가 있고 아이들 학교가 있으면 여러 이런 변수들을 잘 고려해서 좋은 곳에 좋은 집을 사게 되면 정착했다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 구 절 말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다고요? 장막에서, 텐트에서 지냈다고요. 그것도 자기 아들 이삭 그리고 손자 야곱의 대까지 계속해서 텐트에 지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자, 여러분 제가 이 구 절 말씀을, 말씀을 드렸을 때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가 뭘까요? 아, 그래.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면 집을 사면 안 되는구나. 전세나 월세로 살아야 되는구나. 이게 믿음이 좋은 것이구나. 이런 뜻이겠습니까? 그런 의미가 전혀 아니죠. 아브라함이 그 아들 그리고 손자 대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까지 장막에 거한 이유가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에 나옵니다. 우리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아멘. 그럼 여기에서 이 성을 바랐다라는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아브라함의 본향에 있는 나의 집을 바라보고 사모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의 의미는 이런 거죠. 아브라함이 내가 돌아갈 나의 진짜 집을 바라보았다. 그래서 이 땅에서 장막에 텐트에 거하는 게 나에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뜻인 거죠. 그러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만약에 우리 본향의 집을 보지 못하면 이 땅에서 어디에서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이게 성공의 기준이죠. 어떤 집사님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거든요. 목사님, 제가 정말 열심히 산다고 살았는데 결혼해서 지금까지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그렇게 애를 썼는데도 집 한 채 없습니다. 삶이 어떻게 이렇게 허무합니까?
저에게 말씀하신 적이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이십 년, 삼십 년 열심히 살아도 집이 없으면 내가 지금까지 뭐하고 살았나, 어떻게 집 한 채가 없나 이렇게 생각할 텐데, 아브라함은 오히려 반대로 이렇게 하는 거죠. 자기뿐만 아니라 아들, 손주 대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장막에 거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뭐라고 말씀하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계획하시고 지실 터가 있는 나의 진짜 집, 그 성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죠. 어, 제가 잘 아는 장로님께서 집에 한번 저를 초대해 주신 적이 있어요. 그 집에 갔더니 그 집이 그냥 우리는 집, 저는 방금 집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그냥 집이 아니고 저택이었습니다. 정말 큰 저택이었어요. 왜 그 영화에 보면 나오는 집 있죠. 방이 집에 방이 일곱 여덟 개 있고 화장실도 일곱 여덟 개 있고 그 앞에 마당이 있거든요. 앞에 주차하는 데 말고 뒷마당이 어, 거짓말을 조금만 못하면 잠실 스타디움만 합니다. 정말 그런 집이에요. 근데 이런저런 말씀을 나누는데 그 아드님과 따님 가정이 이제 결혼해서 다른 데 살고 있는데 휴가 때가 되면 그 장로님 집에 오신대요. 오시면 손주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손주들이 있으면 이 장로님께서 그, 그 잔디밭 있는 거기에다가 텐트를 쳐주신답니다. 그러면 밤에 아이들이 이제 자야 되잖아요. 그럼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큰 저택, 화장실도 좋고 안에 방도 너무 잘 돼 있고 집도 으리으리한 저택에서 잘까요? 아니면 아이들이 그 잔디밭에 있는 그냥 쳐놓은 텐트에서 잘까요? 그죠? 애들이 텐트에서 잔대요. 텐트에서 자면서 밤에 저 있는 별도 보고 부모님이랑 맛있는 것도 구워 먹고 그렇게 한대요. 근데 그 이야기를 저한테 해주시는데 제가 그때 깨달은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여러분, 내 진짜 집이 있으면 텐트에서 자는 게 낭만이고 멋이고 추억이에요. 근데 내 집이 없으면 텐트에서 자는 걸 뭐라고 이야기하죠? 지질이 궁상이라고 해요. 예전에 엘에이 한번 갔더니 거기는 노숙자분들이 잠을 잘 때 텐트 치고 자거든요. 내 진짜 집이 있으면 텐트에서 자는 게 마음이 어렵지가 않아요. 오히려 재밌죠. 즐겁죠.
거기에서 하룻밤, 뭐 둘째 밤, 셋째 밤 자는 게 행복하고 웃을 일이 가득, 가득한 시간들이에요. 근데 만약에 내 진짜 집이 없으면 텐트에서 자는 게 너무 힘든 일이죠. 여러분, 그리고 텐트에서 사는 사람들끼리 서로 자랑해요. 내 텐트가 더 크다. 내 텐트가 재질이 더 좋다. 이것 가지고 자랑하고 내 텐트가 좋지 않으면 그것 때문에 열등감에 빠져서 우울해하죠. 여러분, 그건 진짜 집이 없는 사람들이 서로를 바라보면서 갖게 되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진짜 집이 있으면 혹시 여기 쳐져 있는 내 텐트가 누군가의 텐트보다 좀 안 좋아도 열등감에 빠지지 않아요. 혹시 내 텐트가 조금 더 좋아도 그것 때문에 목에 힘을 주지 않겠죠. 그것 때문에 내 옆에 있는 누군가에게 목소리를 높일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이 아들과 또 손자들까지 해서 텐트에서 같이 지내요. 저기 바로 앞에 보면 가나안 성에 있는 사람들은 성읍에서 잘 살거든요. 아들이 또 그리고 손주들이 보면서 무슨 말 하겠어요. 근데 그때 아브라함이 이렇게 가르치는 거죠. 얘들아, 우리 진짜 집은 여기가 아니야. 우리 진짜 집은 하나님께서 지으실 터가 있는 바로 저기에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셔. 아브라함이 그걸 가르치고 또 실제 삶으로 하루하루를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우리는 이 땅에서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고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지어놓은 텐트가 얼마나 크냐, 얼마나 화려하냐, 안에 얼마나 잘 갖추어져 있냐, 이것 가지고 서로 싸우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어려움을 만날 때 힘든 일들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소망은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있음을 고백하고 또 그걸 우리의 삶으로 보여주는 믿음의 백성들이죠. 그리고 우리에게 진짜 집이 있으니까 이 땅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도 이 땅에서의 삶이 오히려 우리에게 힘들고 어려운 게 아니라 그게 오히려 우리에게 낭만이 되고 추억이 되고 감사와 기쁨의 이유가 되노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왜 아브라함의 길을 인도하실 때 어디로 가는지도 말씀하지 않으셨는지, 왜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하루하루 살게 하실 때 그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처럼 화려한 도시에서 멋지게 살게 하지 않으셨는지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장막에 거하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 집을, 본향의 그 집을 소망하며 살게 하셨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러니까요, 아브라함은 어디로 갈지 몰라도 또 그리고 혹시 그곳이 천막을 치며 살아야 하는 곳이라 할지라도 그 걸음을 내디딜 때 믿음으로, 그리고 두려움이 아니라 담대하게, 그리고 하나님께 함께하는 그 아름다운 시간들을 추억과 기쁨으로 보낼 수 있었는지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한 해 우리 교회 표처럼요, 능히 감당하는 교회, 또 능히 감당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럴 수 있으려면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우리에게요, 진짜가 있어야 돼요. 진짜 집이 보장되어 있음을 믿으셔야 해요. 그러면 이 땅에서 우리가 만나고 경험하는 모든 것들이 진짜가 아니기에 가짜 때문에 속상해하고 가짜 때문에 눈물 흘리고 이런 그런 삶을 살지 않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걱정하고 두려워합니다. 근심하죠. 그리고 그런 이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읽었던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걱정하고 두려워하며 떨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주세요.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나라, 우리 본향의 집이 있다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진짜를 가지고 진짜를 누리고 또 진짜를 확신하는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만나는 가짜, 그 어떤 것들로 인하여 두려워 떨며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하나님 나라의 집, 우리의 본향을 소망하며 우리에게 주신 삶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걱정과 근심, 두려움이 앞설 때마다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참된 그리고 진짜 우리의 집을 소망하며 믿음으로 우리의 걸음을 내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서로의 텐트가 얼마나 좋은 것인가 좋지 않은 것인가를 다투고 그것으로 인해 교만하거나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진짜 우리의 집이 있사오니 이 삶을 낭만과 기쁨과 아름다운 추억으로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